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십이 경기 홍수의 명문, 청소의 용사가 만났습니다. 자, 머리를 맞대고 인사를 나눠봅니다. 양측 싸움소 거칠게 공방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용사와 명문. 자, 어제 경기에서 아쉽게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오늘만큼은 기필코 승리의 기쁨을 누리겠다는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명문과 용사. 자, 기선제압을 하기 위해서 거칠게 다가갑니다. 명문. 싸움소들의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다가가는 명문이고요. 방향을 뒤쪽으로 둡니다. 청소의 용사. 자, 뒤쪽으로 방향을 둡니다. 용사. 압박에 들어가는 명문이고요. 승률 육 할 때의 명문, 승률 칠 할 때의 용사입니다. 강력한 머리치기 명문. 경기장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보려는 명문. 청소의 용사 방향을 바꿔서 경기장 중앙에 자리 잡습니다. 강력한 불치기. 자, 청소의 용사 발걸음, 발걸음은 가벼워 보입니다. 자, 간격을 둘 필요는 없겠죠. 뿔각을 이용해서 접근전을 펼치는 명문. 자, 양측 싸움소 모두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자, 밀어보려는 명문 그리고 용사. 병종 체급의 양측 싸움소답게 경기장을 굉장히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가서는 명문. 그런 명문의 공격을 흘려 보내려는 청소의 용사.
일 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은 청소의 용사가 조금 더 앞서가고 있습니다. 머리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명문과 용사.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섭니다. 명문. 아주 날렵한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문과 용사. 자, 간격을 슬쩍 둡니다. 용사. 자, 들어오라는 신호일까요? 들어갑니다. 명문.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격적인 성향을 보여주는 명문이고요. 조금은 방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소의 용사. 불가구 이용해서 상대를 괴롭혀줍니다. 홍수의 명문. 자, 울장 쪽으로 밀어보려는 명문. 빠져나오려는 용사. 용사의 빠른 방향 전환 따라붙습니다. 명문. 자, 움직임이 좋습니다. 청소의 용사. 그런 움직임을 끈질기게 따라붙습니다. 홍수의 명문. 경기 시간 오 분을 지나면서 제십이 경기는 이 라운드로 시작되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시작 또한 청소의 용사 뒤쪽으로 빼봅니다. 자, 밀어보려는 명문. 다시 한번 빠른 방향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밀어봅니다. 명문. 자, 돌아서지 않고 빠른 발걸음으로 다시 한번 더 자세를 갖추는 청소의 용사. 경기장 사이드 쪽에 자리를 잡은 양측 싸움소. 네, 이렇게 해서 금일 제십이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